자, 2024년 11월 26일 화요일 롱보이 미국 주식 분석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Rigetti 컴퓨팅 언급드렸던 11월 21일 목요일부터 약 128%가량 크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줬습니다. 21일 날 영상 보고 신규 진입하신 분들은 아마 큰 수익 얻어가실 수 있었겠습니다. 자, 나스닥 종합지수 보면서 자세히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나스닥 종합지수는 여전히 큰 추세에서의 상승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. 자, 세세히 한번 보자면 이 추세에서의 상단 부분과 이 전 고점까지 약간의 상승 후에 조정이 있을 걸로 보이고요. 조정을 받은 후에 다시 전고점 돌파하면서 상승 추세 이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첫 종목으로 엔비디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비디아 현재 단기, 중기, 장기 지표 모두 데드크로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. 다시 이 지표에서의 바닥 구간을 다져주고 상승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현재 이 부분에서 지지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기 때문에 큰 조정이 온다면 저항 라인 밑으로 빠지면서 이 부분까지 하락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. 116달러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후에 다시 바닥을 다져주고 추가적으로 상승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 종목으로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테슬라는 전 영상에서 항상 언급드렸듯이 미래 가치가 좋고 전망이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꾸준히 모아가시는 걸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그 관점은 변함이 없지만 현재 하락 추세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분봉으로 한번 하락폭이 어느 정도로 이어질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1차적인 하락으로는 300달러 부분까지 1차적으로 하락을 해줄 수 있겠고요. 그 후에 337달러, 340달러 정도 돌파를 하게 된다면 전고점을 넘어가 주면서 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. 337달러 부근을 넘지 못하게 된다면 또 추가적인 하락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다음 코카콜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코카콜라는 현재 큰 조정을 받은 후에 상승 추세로 전환된 지 약 5일 정도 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자, 코카콜라는 현재 단기, 중기, 장기 지표 모두 골든크로스 보여주면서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바닥 구간을 잘 다져진 후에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겠고요. 현재 단기 중기 지표는 상승 부분까지 올라와 있지만 장기 지표가 바닥 구간 잘 다져주고 이제 상승 부분으로 들어온 만큼 추가적인 상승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1차적인 상승은 저항 라인까지 상승하는 모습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저항 라인을 돌파한 후에는 추가적인 큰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 넷플릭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넷플릭스 현재 상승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. 추세에서는 상승 흐름 보여주고 있지만 단기, 중기, 장기 지표 모두 과매수권에 들어와 있는 만큼 추가적인 조정이 불가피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1차적인 조정은 21선까지 빠져줄 수 있겠고요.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하게 된다면 추세의 하단 부분까지 내려와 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다음 오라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라클도 추세에서는 여전히 상승 흐름 이어가지고 있습니다. 하지만 단기, 중기, 장기 지표 모두 데드크로스 흐름 보여주고 있고요. 중기, 장기 지표는 이제 막 과매수권에서 빠져나와 데드크로스 넘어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넷플릭스와 같이 추가적인 조정 있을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자, 1차적인 하락은 21선까지 하락하는 모습 보일 수 있겠습니다. 182달러까지 하락하는 모습 보여줄 수 있겠고, 조금 더 깊은 폭으로 보자면 추세 하단 부분까지도 빠질 수 있겠습니다. 자, 하지만 중기, 장기 지표가 데드크로스, 아니죠. 상단 부분에서 과매수권에서 데드크로스로 전환된 지 얼마 안 된 만큼 크게는 갭 부근까지도 내려줄 수 있겠습니다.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갭 부근에서 신규 진입 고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은 개인 관심 종목 비트코인 이배수 ETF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것과 같은 관점 가지고 있고요. 자, 짧게는 한 달, 길게는 두 달 안에 고점을 다져주다가 그 후로 큰 조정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기 때문에 신규 진입 고려하시는 분들은 그 조정에서 잡으시면 되겠고요. 모아가실 분들은 그 조정에 추가 매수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다음 데스티니 테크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데스티니 테크 역시 전 영상에서 언급드렸던 것과 같은 관점 유지하고 있고요. 자, 저는 이 11선, 이 5일선 밑으로 빠져줄 때마다 꾸준히 분할 매수하면서 모아가고 있습니다. 자, 다음 Rigetti 컴퓨팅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영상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저희가 21일 목요일 날 영상에서 언급해드렸고요. 그 후에 말씀드렸던 것 같은 큰 폭의 상승 보여줬습니다. 자, 현재 거래량도 잘 나와주고 있고 흐름이 좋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빠지지 않고 지지를 해준다면 1차 목표가 4달러까지도 생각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신규 진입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구간, 지지를 해주는 구간에서 신규 진입 고려해보시면 좋겠고요. 이 저희가 말씀드렸던 부분에서 잡으셨던 분들은 추가 매수 고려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걸로 2024년 11월 26일 화요일 롱보이 미국 주식 분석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